중학교 삼 학년 자, 이차 방정식 문제인데, 자, 우리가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어, 근을 구하는 방법 중에서 크게는 인수분해가 될 때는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거나 또는 근의 공식이라는 걸 통해서 이차 방정식의 해를 대체로는 구한다고 얘기했지. 자, 그런데 그 두 가지 말고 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있을 때는, 자, 그럴 때는 제곱근의 원리를 통해서 좌변에 있는 제곱을 떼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우변에 붙여주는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지, 그지? 자, 그런데 완전 제곱식이 아닌데도, 자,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만든 다음에 해야 될 때가 있어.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사실은 어, 네모칸 채우는 문제, 자, 그런 문제로 출제가 좀 되는 문제이지, 그치? 자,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자. 그리고 요 방법을 통해서 사실은 근의 공식이라는 것이 나오는 거라서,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자. 자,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먼저 이 순서가 있어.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첫 번째는 x제곱의 계수로 먼저 나눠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로 이렇게 다 모든 항을 나눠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분의 오는 영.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상수항을 이항시켜주면 돼. 자, 플러스 이분의 오를 마이너스 이분의 오로 이항시켜주고, 그 다음에 좌변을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되는데, 완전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수가 필요하잖아, 그치? 그럴 때 x제곱의 계수를 이미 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의 상수가 필요해. 그러면 마이너스 사의 반은 마이너스 이고 제곱을 하면 사니까 사를 양변에 더해주면 등식의 변화가 생기지 않겠지? 자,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뭘로 완전 제곱이 되냐면 x의 계수의 반으로 완전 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사의 반은 마이너스 이니까 자, 엑스 마이너스 이로 완전 제곱이 되고, 자, 여기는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면 자, 이분의 팔로 계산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제곱을 이제 떼면서 어떻게 한다 그랬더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준다고 얘기했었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까지 가지 않아도 이 문제는 요 형태로 완전 제곱식이 되는 형태로 만들어주라고 얘기했어. 자, 그럼 이제 요 상태에서 더 하지 않아도, 자, 이제 마이너스 이만 이항시키면 되는데 하지 않아도, 자, 여기 맞춰주면 되겠지? 자, 그럼 플러스 a 자리가 뭐냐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자, b 자리에는 이분의 삼이 들어가면 되겠다. 근데 뭐 하라고 했냐면 a 값과 b 값을 곱해주라고 했지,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치? 자, 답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